내려올 때 이렇게 해서 아마 이렇게 해서 sunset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.
어.
어?
그래야지 sunset으로.
어. 여기 봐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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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지금 여행 가고 있어 지금.
아이고. 어.
아니 이 차 저기 이렇게
어, 어,
아빠 좀 봐보래.
그
아, 보고 있어. 나 찍고 있어.
이 차 저기 올 때 sunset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카브 좀 느끼겠다.
오늘 날씨 좋네. 우리 아들들하고 가라고. 나 오늘 비 온다고 그랬는데.
지금 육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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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 도, 육십오 도,
비가 안 응?
육십오 도 정도. 아, 이게 이게 창문이 이게 내려와서서 잘 보이는 거야. 옵티마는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돼 있잖아.
음.
그지?
어.
아, 이게 잘 보여. view가 좋아.
아, 이건 이렇게 푹 내려와 있잖아.
아.
어디는 이렇게 이렇게 눕혀 있잖아, 이렇게.
어, 그렇지.
그러니까 보기가 이상하지.
어. 뭐가 이게 보기가 이상하다고?
아니 이거 아니 그래서 이거는 쭉 내려와 있잖아.
어.
네모나잖아.
어.
쭉 내려와 있잖아. 일자로. 저 옵티마는 이렇게 돼 있어.
딱 내. 어, 그래. 길어.
그러니까 보기가 그러니까 이게 누워 있어서.
그러니까 길어 갖고 차 파킹하기.